할렐루야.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아모스서 5장 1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의 제목은 여호와를 찾으라 라는 말씀입니다. 말씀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에게 대하여 예가로 지은 이 말을 들으라. 처녀 이스라엘이 엎드려졌음이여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로다. 자기 땅에 던지움이여 일으킬 자 없으리로다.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 중에서 1000명이 행군에 나가던 성읍에는 100명만 남고 100명이 행군에 나가던 성읍에는 10명만 남으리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베델을 찾지 말며 길갈로 들어가지 말며 브엘세바로도 나아가지 말라. 길갈은 반드시 사로잡히겠고 베델은 비참하게 될 것임이라 하셨나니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그렇지 않으면 그가 불같이 요셉의 집에 임하여 멸하시리니 베델에서 그 불들을 끌 자가 없으리라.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와를 찾으라 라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북왕국 이스라엘 백성들의 행태 그리고 그들의 죄악, 특별히 그들이 섬기고 있는 우상, 모든 하나님의 것들을 우상의 집으로 만들어가는 그들의 죄악을 보면서 결론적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말씀입니다. 그 말씀이 너희들은 나를 찾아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아모스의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는도다, 이런 말씀이 35번에 걸쳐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결론적으로는 너희들은 나를 찾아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너희가 만약에 하나님을 찾지 못하면, 오늘 말씀에 3절 말씀 보면 이 말씀이 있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 중에서 1000명이 행군에 나가던 성읍에는 100명만 남고 100명이 행군에 나가던 성읍에는 10명만 남으리라 하셨느니라.
하나님을 너희가 찾지 않으면 하나님의 축복은 이 30배, 60배, 100배의 열매입니다. 점점 퍼져나가고 늘어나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을 찾지 않으니 점점 줄어드는 것입니다. 이 나라의 하나님의 교회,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 그리고 크리스찬들, 교회 공동체가 하나님을 올바로 찾게 되어진다면 반드시 30배, 60배, 100배의 열매가 맺어질 것인데 점점 늘어나지 않고 줄어든다. 회복되지 않고 또 퍼져가지 않고 성장하지 않고 성숙하지 않고 치유되어지지 않는다. 이것은 하나님을 찾지 않기 때문이라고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는 것은 정말 이 마음속에 하나님께 감사하고 우리 성도들에게 정말 감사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8년이 되었는데 제가 하나님 매년 새 가정이라도 하나님 기도했습니다. 개척 전에도 하나님 새 가정 그렇게 정착하게 도와주세요. 그렇게 기도했는데 감사하게도 점점 점점 줄어드는 교회가 아닌 작게라도 부족하게나마 넉넉하지 않지만 항상 성장하고 성숙해져 가고 있다는 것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우리 성도분들에게 너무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많은 교회들이, 많은 공동체들이 정말 큰 대형일 수도 있는데 줄어들고 있고 부족하고 걱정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 걱정은 우리들의 걱정이기도 한데 한편으로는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것이 오늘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을 진정으로 찾게 되어진다면 반드시 하나님은 줄어드는 모습이 아닌 점점 점점 성장하게 되어진다. 오늘 말씀 보니까 하나님 찾지 않으니까 1000명이 100명 되고 100명이 10명만 남으리라 그랬단 말이죠. 그러면 구체적인 하나님을 찾지 않는, 구체적인 하나님을 찾지 않는 행동들이 뭐였는가? 그것이 바로 4절에서 6절까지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찾으면 너희가 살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근데 구체적으로 보면 북왕국의 이 중심지였던 세 도시가 오늘 말씀에 나옵니다. 베델, 길갈, 브엘세바입니다. 근데 5절 말씀에 보니까 베델을 찾지 말며 길갈로 들어가지 말며 브엘세바도 나아가지 말라. 길갈은 반드시 사로잡히겠고 베델은 비참하게 될 것입니다 하셨나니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왜 가장 중요한 도시 이 세 도시를 찾지 말라 했을까요? 하나님은 왜 찾지 말라 했을까요? 여러분, 얼마나 중요한 도시인 줄 압니까? 베델, 길갈, 브엘세바가. 베델의 뜻이 뭡니까? 하나님의 집입니다. 북왕국에는 베델이라는 지역이 있었는데 베델이 하나님의 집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여러분, 야곱이 엄청난 고난과 고통과 시련이 가족 가운데 다가왔을 때 자신이 하나님을 만났던 장소, 하나님의 집, 온 가족에게 선포하기를 베델로 올라가자. 내가 살 수 있는 방법은, 우리 가족이 살 수 있는 방법은 베델로 올라갈 방법밖에 없다. 그래서 베델로 올라가자라고 말했습니다. 그렇게 중요한 장소가 베델입니다. 여러분, 길갈은 어떤 곳입니까? 여호수아가 백성들을 데리고 가나안을 갈 때에 요단강을 건너갈 때에 마치 홍해바다를 건너갈 때처럼 홍해가 반으로 갈라진 것처럼 요단강이 저 위에서 흐르던 물이 밑에서부터 역류하며 멈춰지게 되었던 그 물이 멈춰져서 그 멈춰진 그 강을 백성들이 건너가게 되었던 그 장소가 길갈이라는 장소였습니다. 브엘세바는 어떤 곳입니까? 브엘세바는 아브라함이 우물을 팠던 7 우물이 있는 장소입니다. 얼마나 귀한 장소입니까? 하나님과의 약속했던 곳. 그래서 그곳을 약속의 우물이라. 귀한 곳이죠. 그들의 이 발자국 가운데, 그들의 그 장소 가운데 아브라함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야곱이 있었습니다. 여호수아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왜 그 베델과 길갈과 브엘세바를 너희가 들어가지 말라라고 말했을까요? 백성들이 그 장소를 우상의 성전으로 만들어버린 겁니다. 브엘세바에 산당을 만들어버린 겁니다. 베델에, 길갈에 산당을 만들어버린 겁니다. 무당의 집을 만들어버린 겁니다.
거기에 신상을 만들어 놓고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이곳이 하나님의 집이다. 여기가 하나님이 계신 곳이다. 예루살렘이 아니다. 여기에서 너희들이 경배하고 절하라. 이렇게 만들었던 곳이 베델과 길갈과 브엘세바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오늘 나오는 말씀은 베델이라 길갈, 브엘세바 그 역사가 빠져버리고 의미가 빠져버린, 오로지 지금 현 상황에서 우상이 대장되어 버린 그곳을 너희가 버려야 한다. 다시 말하면 이 말씀은 너희가 그곳에서 돌아서서 하나님께 돌아오라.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너희가 그러지 않으면 베델에서 그 불들을 끌 자가 없으리라. 베델을 불타게 하고 길갈을 불타게 하고 브엘세바를 불타게 하겠다. 우상의 그 모든 터전을 불타게 하겠다. 너희들이 자랑스럽게 여기고 있는 신앙의 역사를 다 지워버리겠다. 여러분, 신앙의 역사가 중요합니까? 베델의 그 역사가 중요합니까? 길갈과 브엘세바의 자랑스러웠던 하나님 섬겼던 믿음의 조상들의 역사가 소중합니까? 아니요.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이 소중하다고 말씀하는 것은 지금 여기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와 하나님과의 은혜의 역사, 그분의 역사, His story, 하나님의 역사가 나를 통해 만들어지는 것을 하나님께서 보고 싶다는 것입니다. 과거에 어떻게 되었고 이 장소는 어떤 곳이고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닌 내 신앙, 내 중심, 내가 하나님 때문에 사는 것, 내가 하나님께 나아가서 살게 되는 것, 이것을 하나님께서 찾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여호와를 찾으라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과거의 역사적인 장소가 아닌 위대한 조상들의 믿음의 역사가 아닌 내 믿음 역사, 내 믿음 중심, 내 신앙 중심을 찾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찾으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찾지 않으면 내 앞에 믿음의 역사나 신앙의 역사가 아무 소용없다라고 말씀합니다. 내가 믿음의 역사의 시작입니다. 내가 지금의 아브라함입니다. 내가 지금의 야곱입니다. 내가 지금 여호수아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그렇게 지금 불려지기를 원하고 있는 줄로 믿사오니 아버지여, 우리를 붙드시고 언제나 생명을 살리는 또 생명을 귀하게 여기는 살아있는 자, 살아가는 자, 살아내는 자, 부활신앙의 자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심이 귀한 하나님의 일꾼들 머리머리 위에, 가정 위에, 건강 위에, 지금 나로부터 시작되어지는 신앙 역사 위에, 믿음의 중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